이번에 평창, 이번에 평창 동계올림픽은 성공해야 됩니다. 성공해서 남북한 신뢰 구축의 새로운 계기로 만들어야 될 겁니다. 그런다라, 그렇다라고 하면은, 아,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중에, 아, 북한도 자제하고 그리고 한국과 미국도 연합 훈련하는 것을 자제하는 방향으로 좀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그 점과 관련해서는 강원도민들이 강력하게 정부에 건의도 하고 미국 측에 건의도 하고 그리고 북한 측에 메시지도 보내서 하여간 평창 보내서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새로운 평화와 신뢰 구축에 반전의 계기가 마련될 수 있도록 하기를 바랍니다. 문재인 대통령을 믿으십시오. 문재인 대통령이 팔 일오 경축사에도 분명히 얘기했지만 대한민국의 독자적 군사 행동은 있을 수 없고 전쟁은 있을 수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뭐 대통령을 믿고 우리 전 국민이 힘을 합치면은 저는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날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.